오늘은 우리 이항분포랑 정규분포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항분포 x는 질량함수가 NCS의 P의 x제곱에 n-x제곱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러브샷이라는 장원영이 진짜 이쁘더라. 승준아, 승준아 많이 피곤해?
어? 아, 나 잤나 봐. 자면 안 되는데.
많이 남았어?
아니, 이것만 하면 되는데.
피곤해서 어떡하냐? 자, 이거 먹고 잠 좀 깨.
아, 와, 보건. 역시 친구밖에 없어. 나 공주고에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
나도.
큰 꿈을 갖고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인재 육성이 교육 지표인 공주고등학교. 미래 100년 세계로 비상하라는 학교 비전은 새로운 100년을 준비하고 상상하고 도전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미래 100년을 위한 교육. 바로 학생들이 주도하고 선생님들이 이끌어주는 시스템. 중부권 대표 명문 공주고등학교의 교육 철학입니다. 공주고는 기초에서 첨단까지 교과 교육이 중점이 되고 있습니다. 충실한 기초교육을 다지고 이후 심화교육, 응용교육, 첨단 교육 순으로 점차 확장시켜 학습 체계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습 체계는 연구하며 가르치는 교사진들의 노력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공주고는 모든 교과가 융합한 창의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과마다 다양한 대회 실시로 재능을 확인하고 미션 교육을 통해 집중력을 기르는 등 학생들의 창의성 확장을 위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공주고는 지속적인 성장세가 있는 4차 산업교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미래 사회의 핵심 정보 언어인 소프트웨어 교육은 물론 AI 교육, 환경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빠르게 스마트 환경에 적응하고 대응하도록 반응형 인공지능 교육도 함께 중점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100년을 책임지려 하고 있는 공주고등학교. 공주고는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해 유네스코 학교 운영은 물론 미국 대학 유학과 국제 교류를 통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 그리고 개개인의 진로 맞춤형 학교 교육 과정도 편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진로와 적성에 맞게 스스로 교육 과정을 선택하고 꿈과 끼를 살리는 다양한 활동으로 학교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3월에 공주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재학 중입니다. 생각보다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좋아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공주고등학교가 개교 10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만큼 역사가 있고 전통이 깊은 학교에서 우리 재학생들은 무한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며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창의적인 생각과 진취적인 활동으로 명문 공주고의 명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공주고는 여러 동아리 활동을 통해 교육 역량을 강화하고 그것을 토대로 여러 분야에 도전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 도전의 결실로 전국 청소년 과학탐구대회, 충남 학생과학발명품 경진대회, 충남 학생 창의력 챔피언대회, 충남 학생문학상, 충남 독서 경진대회 등에서 매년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또 진로 연계 프로그램인 진로 멘토링, 재학생들에게 큰 인기가 있는 프로그램으로 졸업한 선배들이 재학생들의 진로 고민에 대해 지속적인 도움을 주고 선배들과의 인맥을 쌓는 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공주고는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한 학생들에게 지원을 아끼지 않는데요. 장학제도 운영이 바로 그것입니다. 각종 장학금 제도를 통해 공주고는 글로벌 인재를 키우고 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을 통한 학력이 우수한 학생이 많은 학교. 메이저리그에서 뛴 박찬호 선수 배출은 물론 각종 대회에서 우승을 거머쥔 야구부. 이렇듯 공주고는 전통 있는 학교로서 중부권 대표 명문고등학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100년 전통의 역사가 지금의 공주고를 만들어냈듯 앞으로의 미래 100년, 공주인이 주도할 것입니다.
우리 학교는 미래 100년 세계로 비상하라를 학교 비전으로 큰 꿈을 갖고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공주고 인재 육성을 교육 비전으로 정하여 학생 교육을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공주고 K 10대 교육 혁신 과제를 설정하여 학생 진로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누구나 재능을 갖고 있는 훌륭한 천재입니다.
우리 학교 출신 세계적으로 유명한 박찬호 선수는 어떤 일을 하던 자신을 믿으라고 말했습니다. 재능을 키우기 위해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여 나의 배움이 사회에 도움이 되게 하라는 공주고 정신을 실천하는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